안녕하세요, 차재입니다. 오늘 먹을 것은 맥딜리버리 이거 뭐지? 천구백오십오 버거 세트 먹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아프리카로 보시는 분들 추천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리고 아마 제가 이번엔 좀 편하게 먹방을 할 것 같아서 네, 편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먹고 싶은 만큼만 편하게 먹도록 할게요. 감튀 아이스크림에 찍어서 먹어요. 아, 근데 다시 가지고 오기 귀찮아요. 그냥 먹을래요. 음, 채팅도 유튜브 올라가요. 음. 일단 썸네일을 위해서. 음. 음. 음, 저녁이요? 비빔면 먹었어요. <laughs> 음, 맛있다. 저는 맥도날드에서 천구백오십오 버거 제일 좋아해요. 음, 감자 너무 심한데? 학원 내일 안 가요. 학원 이번 주는 쉬는 날이지. 그 내일 목요일이잖아요. 수, 월수금 다닌다니까? 저 원래 감자튀김부터 먹어보고 그렇긴 하는데 이번에 감자튀김 너무, 아, 너무 심한데? 다 식었어, 다 식었어요. 다 식었어. 음. <laughs> 오늘 쉬니까 월요일 같아요. 여러분 목요일에 다 쉬시나요, 오늘? 샌드위치 데이로? 음. 전자레인지 돌리면 바삭해져요. 그럼 흐름 끊겨. 음.
음. 실망했어, 맥도날드. 음, 딱딱해요. 이렇게 딱딱할 때는 그냥, 음, 케첩 맛으로 먹어야 돼요. 퐁당퐁당 출근 진짜 너무 싫을 것 같아요. 아, 제가 방 제목을 안 적었구나. 그냥 먹방이라도. 아이씨, 왜 이래. 어, 아이씨, 망했다. 케첩이야 몇 개 줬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집에 케첩 있어요. 음, 너무 맛있다. 그래도 오늘 결국 제대로 된 먹방을 하네요. 이모티콘님 답이 없어. 저 메이크업 학원 다녀요. 아름다운 사람들. 네, 우리 고등어님 잘 자요. 내일 봐요. 수라님 왜 이렇게 아재 같은 말해요? 사하고 메이아이요. 사하고 뭐 어디 갔다 왔어요? 리우 일구오오? 몰라요? 뭐예요, 그게? 음, 먹고 있어요. 방금 왔어요.
음. 아, 한정으로 팔았던 버거예요? 음, 안 돼. 음. 음, 양상추 너무 좋아요. 음, 요즘 슈비버거인가 그것도 맛있다던데. 맛있나요? 여러분 추천할 만한 햄버거 있으신가요? 저는 사실 햄버거는 도전 잘 안 해서 먹던 것만 먹어요. 슈비 별로예요? <laughs> 왕십리역에 있는 케이에프씨에서 먹어요. 홍준표랑 키스하는 맛이라고? 먹지 말라는 거잖아. 더블 불벅? 거기서 절대 안 먹어야겠다. 상하이. 저 원래 치킨이 들어가 있는 햄버거 별로 안 좋아해요. 저 요즘에 약간 케첩 중독인 것 같아요. 케첩 엄청 많이 찍어 먹어. 음. 아, 맘스터치는 먹어요. 맘스터치는 근데 자주 먹진 않고 감자튀김 먹고 싶을 때만 먹어요. 와, 감자 너무 심하다. 저 이렇게 심한 감자 처음 먹어봐요. 앞으로는 한 시간 걸린다 하면 그냥 안 먹어야겠다.
원래 음식점에서도 사람 많을 때보다 사람 없을 때 가야지 좀 더 맛있거든요. 성의가 달라서 그런가? 음, 맞아요, 맞아요. 케찹이나 맥너겟 소스 빅맥빵에 발라 먹으면 빅맥 더 맛있어져요. 음. 지금 다들 시켜 먹는 거죠? 치킨은 화요일이나 수요일에 시키는 게 좋대요. 음, 화요일이었나? 음, 그때가 제일 사람들이 안 시켜서, 안 시키고, 뭐, 기름을 새로 갈아서 그랬다 그랬나? 그래서 되게 맛있대요. 시루떡 먹고 있어요. 음. 전화도 되게 늦게 받았어요. 전화도 이 분 기다렸어요, 이 분. 이 시간에는 맥도날드 말고는 이십사 시간 잘 없으니까 거의 다 맥도날드 시키는 것 같아요. 한 번 거리면 찾으러 가는 게 낫겠다. 채소 가격이 만 원이에요? 음, 배달원이 적어서. 아, 맞아, 팔천 원이에요. 그래도 배달원분이 되게 친절하셨어요. 아, 너무 싸가지 없는 배달원분들도 많으니까 조금만 친절하게 하셔도 괜히 기분이 엄청 좋아지는 그런 기분?
응? 저녁을 왜 안 먹어? 저녁도 먹고 맥 딜리버리도 먹어요. <laughs> 야식으로. <laughs> 집에서 먹을 거야. 아, 회사에서 안 먹고 집에 가서 먹겠다 이거죠? 이님 안녕하세요. 맥도날드가 걸어가기도 차 타기도 좀 애매한 거리던데 사장님이 어떻게 하실 건가요? 배달하면 되잖아요. 딜리버리가 없어요? 그럼 그냥 안 먹지 뭐. 뭐 이모티콘님 내일 꿀이겠는데. 아, 저 진짜 감자튀김은 이제 더 못 먹겠어요, 진짜. 실망. 음. 맥도날드 정신 차려. 대체 언제 튀긴 거지, 이게? 아, 열받아요. 너무 열받아. 한 시간 기다렸는데. 맘스터치 감자튀김 엄청 맛있다.
음, 파파이스 감튀 맛있어요. 맘스터치랑 똑같은 거예요. 살짝 다른가? 얇기가 살짝 달랐던 것 같기도 하고. 엘빈님 안녕하세요. 아, 빵 못 먹겠어요. 고기만 먹고 빵 버려야지. 음. 콜라예요. 엘빈님 반갑습니다. 시영님, 찌닝님, 살수왕자님도 반갑습니다. 공구님 잘 자요. 내일 봐요. 녹화는 여기까지.